빨간색 아이루님, 예, 이동시켜드렸습니다.
어, 올라오셨네.
예, 마이크 사용 안 하실 거고요. 채팅만으로 인터뷰로 할 건데요. 혹시 별도로 자신에 대해서 어필을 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자신의 신상 공개만 안 되는 선에서 어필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응애입니다.
음, 네, 뭐 벌써부터 똥고인물의 냄새가 느껴지는 듯한 인사로군요.
보통 저런 말 하는 사람들 보면은 거의
음, 다 그래.
응애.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진짜 고인물 맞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자기 인사말만 보면은 저희 똥고인물인지 아닌지가 벌써 한 팔십 퍼센트는 분별이 가.
응애 호소인들은 거의 대체로
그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할 말이 응애밖에 없어요.
고인물이라 희한하게 다른
지금 에너지 드링크 도핑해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다른 게임 고인물들은 응애라고 말 안 하는데 모노는 희한하게 응, 응애 호소인들이 좀 많아.
진짜 몬헌은 쪽팔려 죽겠어. 어, 저는 몬스터헌터의 그 고인물도 응애 소리 너무 쪽팔려요. 진짜 부끄러워요. 예, 뭐 정신 나갈 것 같다가 마지막 한마디가 되시겠어요? 이대로 수렵 보내드리면 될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 화면 공유 좀 해주시고요.
네. 아, 이런 느낌으로.
음, 이거는 화면을 보여드려도 될 것 같죠?
와, 진짜.
시작부터 이렇게 춤추고 있는 것 봐라. 참 유쾌하다. 뭐 그래요, 그래. 어디 한번
도핑의 댄스.
출발해 보십시오. 얼마나 멋진 수렵을 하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수렵 중에 맵을 열면 안 되시는 거 아시죠? 아, 잠시만요. 이거 잠깐만요. 아직 받지 말아주세요. 예, 이제 받아주세요. 저 퀘스트 받을 때도 닉네임 같은 거 보여가지고요. 수렵 시작 들어가시면은 그때 다시 화면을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밥 미리 먹었는데 보여드려야 하나요?
네. 아, 뭐 괜찮아요. 사실 스랭 무슨 식사를 먹어도 별로 이득될 거 없거든요. 뭐 그 식사 안 하면은 이제 회복 허강 영향 덜 받는 거죠, 뭐.
아, 첫 번째 참가자.
빨간색 아이루님이십니다.
네, 열심히 도핑을 하고 있고요. 어, 유아이를 보니까 키보드 마우스로 하고 계신 것 같네요.
음, 네. 뭐 위키롤이, 예.
모노는 이게 피씨판으로도 나왔다 보니까 어, 키마 유저들도 꽤 많아요.
그쵸, 그쵸.
잘하시는 분들 중에서.
옛날에는, 옛날에는 위키롤이 어, 키보드 마우스를 인정해주지 않았었는데 이게 최근에 와서는 그냥 받아들이는 듯한 분위기로 많이 흘렀기 때문에 저희 대회에서도 키보드 마우스 인정하는 바입니다. 제 열심히 검 코팅을 시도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머리에 상처 내주시고요.
오, 저런 각도로.
네네. 전화위복 발동되었고요. 어. <laughs>
보통 저렇게 바닥에 브레스 쏘는 패턴에서는 또 살짝 물러나서 이제 위를 보는 각도로 이렇게 클러치를 쏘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아예 이제 화면을 위로 올리면서 하는 거는 저도 처음 보네요.
저렇게 하면은 바로 브레스를 살짝 묻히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전화위복 발동이 빠르게 가능하죠.
네, 어,
아, 사족으로 내려와 버린 게, 예, 예, 어, 힘의 방 발동되었습니다.
주어진 것을 잘 활용하는 모습.
딱 적당하게 피가 까졌고요. 비약으로 다시 풀피 보충해줍니다. 음, 클러치 타기 좋게 약공격 위주로 나와주고,
아, 이건 분노 노리는 건데요. 이거는 딱 봐도.
네, 삼 뺨 해가지고 연거리,
분노와 동시에 연거리.
예, 막타 아슬아슬하게 끊어주고요. 깔끔하게 피해주십니다.
자, 저기서 연거리를 끝까지 다 안 당기는 이유가 연거리를 끝까지 당기면은 이제 빵 터지면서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은 이제 헌터가 무방비 상태로 놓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 맞아가지고 이제 좀 타임이 길어지는 경우가 좀 되게 많거든요.
호딜라이가 옴팡지게 길죠. 그쵸.
그래서 아마 미리 터트리는 걸 거예요.
대부분 후속 패턴에 맞는 위험에 많이 노출되는 편이죠.
어, 침착하게 잘 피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아, 부채꼴을 써줄 가능성이 있나 싶었는데 아쉽네요.
네, S자 브레스.
이번 연거리 찬스죠? 예, 클러치 깔끔하게 타시네요. 오, 경직. 이렇게 되면은 연거리 막타가 다시 경직으로 들어가죠.
어, 여, 부채 브레스.
아, 하필이면 이때 딱 건강화가 끝나네요. 오히려 도끼 강화 찬스로. 와,
오, 아주 깔끔하게 피했어요.
네, 후퇴배기까지 알뜰살뜰하게 전부 쑤셔 넣어주셨네요. 부채꼴 대응에 대한 숙련도가 확연하게 보이는 콤보였습니다.
저것도 이제 맛, 이걸 보면은 확실히 첫 번째 참가자분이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보여요.
아, 네, 방금은 모압봉 날라오는 거에 카운터로 머리에 클러치를 먹여주시려 한 것 같았는데 거리가 조금 부족했네요.
보통 이제
아쉽습니다. 지금 힘의 방 떨어진 참이고요. 오, 오. 후속 패턴까지 고려한 delay 계산일까요? 딱 맞네요. 예, 조금 있으면은 일 phase가 끝날 예정이기 때문에 빠른 건강화가 좋은 판단이죠. 아쉽게 한 틱 부족했네요. 아, 아깝습니다. 저 모압봉 카운터 클러치가 굉장히 거리 조절이 섬세해요. 쉽지 않은 편의 기술이죠. 오, 이번엔 깔끔하게 성공해줍니다.
뭐 이걸, 이걸 캐치해서 타네요.
이야, 멋있다.
바로 터뜨리기.
네네네. 마지막까지 알뜰하게 연거리 막타 먹여주고서 phase 넘깁니다.
자, 일 phase 때 보통 이 시간대 보통 간단하게 정비를 하거든요. 예리도를 갈고 다시 도핑 부스트하고 아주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네, 전화위복은 아까 phase 넘어가기 직전에 떴기 때문에 굳이 따로 튀어줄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되면 남은 스킬은 힘의 해방이겠네요.
그렇죠.
예, 안전하게 뒷다리 쪽에 상처 하나 내주십니다. 지금 분노 풀렸고요. 예. 이렇게 되면 고개를 돌려서 또 용거리가 들어가겠죠? 예, 클러치 세 개로 상처 관리까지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무기였으면은 저렇게 클러치로 상, 뺨을 때리고서 할 수 있는 게 결국 상처 공격밖에 없거든요. 근데 스렉이니까 그나마 가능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렇게 뺨 치고서 상처 공격이 아닌 연거리를 쓴다는 게.
스, 예, 스렉의 특권이죠.
아, 특권 부럽네요. 보- 저렇게 클러치를 타는 게 보통 일반적이에요.
그,
살짝 거리를 두고서 머리에 매달리는 거.
네네.
저렇게 하면은 되게 안정적으로 매달릴 수 있거든요.
와, 일 타 욕심을 내려놓고 빠르게 튀는 판단. 아주 좋습니다. 안정적이네요.
클러치 들어가나요?
오, 클러치 들어갔어요.
와, 아, 아, 하필이면 가슴.
아, 근데 가슴, 아, 아이고.
아, 너무 아쉽네요.
어, 이러면은 다음 다 확정인데요.
과연? 아,
아, 수레를 타버렸습니다.
아, 이걸 클러치가 억까를.
월드 때까지만 해도 이제 한번 수레를 타면은 모든 버프가 다 꺼졌습니다, 여러분들. 어. 와일즈는 이제 좀 달라진 게 이렇게 저렇게 수레를 타도 버프가 안 사라졌는데 월드 때까지만 해도 버프가 사라집니다. <laughs>
아, 라떼는 말이야. 죽으면은 버프가 다 꺼졌는데 요즘 헌터들은 아주 세상이 좋아졌어.
식사도 매 퀘스트마다 매번 먹어야 돼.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이제 월드 때 이제 게임 고인물들이 이제 그런 이런 식사권 파밍을 엄청나게 많이 했, 하곤 했죠.
아, 방금 연거리 막타가 목에 들어갔어요. 연거리 막타의 발생은 검을 꽂은 지점에 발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 타격파가 발생되는 좌표 지점에 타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머리에 꽂았다고 이게 머리에 타격이 들어가지만도 않아요.
아. 오.
방금처럼 목에 들어가는 경우도 일상다반사입니다.
어. 좌표 기준이군요, 이게.
네네. 막타뿐이 아니라 연거리 자체의 모든 타점 판정이 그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스랭 유저들은 이 연거리를 꽂더라도 그냥 아무렇게나 내려오는 게 아니라 저 타점이 발생할 지점까지 전부 계산해서 내려오도록 하는 편이죠. 야, 머리가 깨졌고.
아, 첫 번째 머리 일 차 파괴.
예, 위치 예상해서 예측으로 변형백이 바로 망설임 없이 넣어주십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갔고요.
예, 굳이 변형백이 한번 섞어가지고 안정적으로 검게이지 충전해주고요.
아, 일어남과 동시에 연거리.
오, 경직 날 거 알고서 이거를 연거리 풀타를.
굉장하네요.
에, 바로, 바로 또 phase 넘어가네요.
자, 다음은 삼 페이즈 이제.
여기에서 아까 초기화됐던 힘의 방이랑 전화위복 전부 다시 관리 들어가겠죠?
아, 포효도 회피로 깔끔하게 피하시고.
아, 예, 도끼 강화를 넣어주시려는 시도 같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아무래도 스렉 도끼 모델 중립기어가 컨트롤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예, 이거는 누구한테나 나오는 사고죠. 다시 안정적으로 상처 관리해 주시고요. 오, 빠르게 내려줍니다.
아, 이거 삼 브레스인가요, 이거?
예, 삼 페이지.
삼 연속 브레스네요.
네네.
아, 다리에 박히네요.
아, 저게 다리에 들어갔어.
아, 후속타까지 맞아버렸고요.
예.
후속 패턴.
예, 다시 재정비 해주시고요. 아니, 저기에다가 기둥을? 이 쬐끄만 위치가 엇나갔어도 진짜 욕 나올 만한 상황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상처 대신 연거리를 넣어주고 이러면 풀타로 도망가야겠죠?
어, 그러네요. 아주 적, 아슬아슬한 위치에 놓였는데, 어, 뭐, 크게, 어, 뭐 문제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아슬아슬하다. 네네네네. 아니에요.
아이고, 이게 지형 데미지 때문에 죽은 건가요, 이거?
아이고, 이게 바닥에. 네네네. 바닥 데미지 때문에 죽었네요.
아, 아쉽네요.
아까워라.
아,
네네.
이 대회를 하다 보면은 이게 연습 때는 잘 되는데 실전에서 막상 이제 억까나 뭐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져서 어, 이렇게 좀 수레를 타는 경우가 꽤 흔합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막 참가자들을, 참가자분들이 수레를 탔다고 해서 아이, 저 사람 수레 탔대요. 아이, 아이, 걔 몰린이네 막 이렇게 놀리시면 안 됩니다.
예, 특히 이거는 위키룰이고 상대 몹이 밀라이기 때문에 웬만한 실력을 가지신 분들도 한 끗만 삐끗하시면 수레 타는 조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보는 수많은 티에이 영상들은 수없이 깎고 깎고 또 깎아가지고 딱 한 번 나오는 그 녹화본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예요.
<laughs> 안 되면 리셋. 어, 한 번 삐끗하면 또 리셋하고 실수로 하나 맞으면 또 리셋하고.
네, 그렇죠. 어, 수없, 수없이 많이는 이제 그거죠.
하지만 저희 대회는 리셋이 없죠. 예.
연단의 결과물이죠.
이런 리셋이 없다는 점이 또 라이브 수렵을 보는 묘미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러한 억까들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대처를 해나가는지를 보는 게 헌터의 역량이 보이기 때문에 그게 재밌는 거죠. 대기빵? 아, 아쉽습니다. 조금 옆이었네요.
아, 위, 위치 지정이 조금 아쉬웠네요.
네, 하지만 패턴 좋게 바로 부채꼴 나옵니다. 오, 강화 쏘기로.
구속 패턴.
네, 가볍게 피해주고요.
무빙으로 가볍게 피해주고요.
바프.
경직.
네, 가볍게 피해주고요.
예, 바디 프레스, 사족 돌진 모두 나올 거를 예상하고서 대기했다가 대응하는 플레이죠. 슬슬 분노가 풀렸으니까 분노 관리도 다시 해줘야겠네요. 아, 아쉬워라. 음, 삼백육십 도 나왔습니다. 삼백육십 도가 참 연속으로 많이 나오는 패턴이죠. 대응하기 어려울 땐 정말 난감하기 그지없지만은 한번 요령을 잡으면은 연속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찬스가 되기도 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저 패턴이 시전 시간이 길어가지고 이 세이프티 존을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은 오히려 약간 딜을 좀 우겨 넣을 수 있는 찬스가 되기도 합니다.
그쵸, 그쵸.
저게.
네네. 오, 클러치 잘 타셨고요.
그렇지. 이제 다시 또 분노가 터질 거, 터지겠죠, 하나.
예, 클러치를 돌려준과 동시에 다시 또 상처도 나왔습니다. 풀타? 어, 조금 더, 아!
어, 위치가, 아, 아이고. 아, 이렇게 삼수레를
아쉽습니다. 하지만 연거리 풀타 넣었잖아, 한 잔에.
아쉽습니다.
응예.
응애. 음. 네, 뭐. <clears throat>
마지막 유언이었네요.
아, 그렇구나. 이거 유언이었구나.
네, 네, 유언이었던 것 같네요.
해설 마이크 키고 해서. 키키키.
어, 이거 소리 끄고 하셔도 괜찮았는데 미리 얘기 한번 주시지 그랬어요. 예, 우리가 너무 긁었나요? 어떻게 수렵 뒤 소감 따로 얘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그저 아쉽네요.
그러게요. 억가가 많았어요.
아, 보는 저희도 아쉬웠어요.
예, 하지만 되게 연습을 많이 하셨다는 게 보이는 숙련된 저게 계획이었어?
일수레는 계획에 있었는데.
진짜 똥몬창이네.
밥 먹어야죠.
예, 뭐 밥은 중요하죠. 어쨌든 그 일술에도 전부 빌드였다.
음, 그렇군요. 예술에도 빌드였다.
음, 네, 이렇게 하나 또 배워갑니다.
과정이었다.
너무 빨리 나오긴 했어요. 유.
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충분히 멋있었어요. 되게 수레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보여주시는 플레이들이 전부 다 굉장히 깔끔했거든요. 숙련됐다는 게 보였어요.
연습을 한 게 확실히 보였어요.
네네. 더 남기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일 점 이 패는 다 보여줬는데 삼 패가 뭔가 못 보여드린 것 같네요. 유.
그쵸. 삼 패가 이렇게 좀 뭔가를 보여주기가 참 어려운 구간이에요. 슬래시엑스한테는. 일, 이 패는 뭔가를 다 보여주셨다고 하시니 또 기쁘네요.
맞아요. 확실히 일 페이즈, 이 페이즈는 확실히 그렇게까지 뭐 흠잡을 데가 딱히 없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뭐 수레도 계획이라는 거에 약간 그거를 이제 가정을 하면은 딱히 뭐, 뭐 흠잡을 곳이 없었는데 확실히 삼 패가 뭔가를 보여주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스레, 슬래시 X 입장에서.
어, 이래저래 수레조차 컨트롤하는 똥몬창이었다는 거. 그러면은 혹시 다음 선수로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다들 수레 맛있게 타세요.
저거 저주지? 자기만 수레 탈 수 없다고 저러는 거지? 와, 무섭다.
회거 삼은 함정이다.
<laughs> 끝까지.
백오삼은 함정이다.
어, 이제
아.